그 다음에 십일 번 문제 보시면 아지리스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초기 행동과학 이론으로서의 성숙, 미성숙, 미성숙, 성숙 이론이라는 것을 제시해 줬는데 옳지 않은 것을 우리가 찾아보십시다. 조직에서 경영자가 구성원을 기업의 생산성을 향상시킨 도구적 수단으로만 보기 때문에 개인과 조직 간의 갈등이 생긴다. 그래서 개인의 성숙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개인의 성장 과정을 도와줘야 된다는 의미까지 내포, 내포하게 됩니다. 맞는 설명이고, 그리고 아지리스는 공식적 조직의 기본 원리에 대해 성숙한 personality가 아닌 미성숙의 유아적 personality에 상응하는 왜곡된 조직 원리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점차 성숙 단계로 갈수록 공식에서 비공식, 기계에서 유기적 조직으로 변화되는 모습까지가 설명돼 주게 돼요. 그 다음에 자아를 실현하고자 하는 성숙한 인간의 욕구에 대응하기 위해서 조직 구조를 변화시켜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미성숙 단계에서 애들이 성숙 단계로 갈수록 조직 구조도 거기에 맞춰서 변화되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성숙 단계에선 지시하고 가르쳐야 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기계적 조직 구조가, 성숙 단계에선 자기가 알아서 스스로 뭔가 권한을 부려가면서 하고 싶겠죠. 유기적 조직 구조가 나오는 이런 측면까지 발전적으로 우리가 확인해 볼 수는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답은 삼 번으로 판단 내리십시오. 그래서 아지리스의 미성숙, 성숙 이론은 기본적으로 인간의 personality가 미성숙 상태에서 성숙한 상태로 이렇게 진화되어 가는 과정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일에 대한 성장이나 성숙의 기회가 부여된다면 목표 달성에 강력한 동기부여가 돼서 잠재 능력을 더욱더 발휘할 수 있는 이런 모습까지도 나타낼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답은 삼 번으로 판단 내리실 수가 있을 겁니다.